그리고 요새 이때가 돼지 감자도 그렇고 그 저 뭐고 그 두둑도 그렇고 도라지도 그렇고 약 효소가 지금이 최고 좋아. 엄마 잘 있었어. 아이고 무탈하고 건강하게만 지내를 해주. 자기 때가 막 모르겠다.
아, 이게 이제
어? 그게 도라지가
이게 망개뿌리.
망개뿌리.
예.
어허. 망개뿌리 그것도 약이 된다 하더라.
예, 엄청나게 좋지.
어.
아, 망개뿌리가 큰게 있는데. 어디 있노?
요 밑에 예.
아, 이 연장이 부지런해졌다.
<laughs>
이 망개뿌리가 엄청 큰 게 있는데 연장이 부지런해졌다.
예.
나라.
난데 부지런피라요. 해가지고, 와, 저 안에 뻗어 있는 거야. 깼나?
안에 것도 있네.
그래, 안에 뻗어 있는 게, 이 커, 이게. 이 망개뿌리가.
저기 이게 찔레다, 이게.
일레 꽃불 그 아이가.
찔레.
남쪽 나라.
아니, 여름에는, 봄에는 찔레 잎을 먹지만, 겨울에는 찔레 뿌리를 먹으면, 저 언니 봐봐라.
어.
이게 봐, 자기.
저거는 만개고.
만개고, 이게 찔레다.
그걸 어찌 캘라고.
와, 이거 진짜.
몸편이다.
어?
몸편.
자기, 언니 옆에 저 찔레, 저 만개 억수로 커. 우와, 언니.
으아!
<laughs>
<laughs>
으아! 에이,
천하장사인데.
그렇네.
에이. 막 그거 찍을 거다, 이거 그래. 아이고,
지금
아이, 그렇게나, 에이.
찍었나? 으아!
기합 소리가 중요하거든.
아이고, 뭐고, 뭐, 계속 찌리네.
그래.
반까지.
와, 자기, 그걸 가야 되는데.
뭐,
톱을 가야 되는데. 와, 이봐라. 자기, 이봐라.
오늘 하루만 체험하면 자연인 되겠는데.
어? 그렇지. 와, 봐봐, 이거 봐봐라.
아, 대물이네.
야, 대물이다, 대물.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
와, 쭉쭉 뻗었네.
오, 그렇게나. 와, 이 장난 아니다, 이거.
와, 이거, 옆으로 장난 아닌데.
그렇게, 사이즈 봐라.
오늘 하루 종일 걸리겠는데.
아이고, 이거 진짜, 이거 아주. <laughs> 아이고, 가서 봐라. 야, 요리가 전부 다, 그러면 딱 물고 있네, 전부 다. 공개나. 어디다.
한 라인인가 봐.
그러는가 봐.
이야, 이
이야.
토복령이 저리 큰 게 있나? 이야.
와, 그러게.
이거 토복령이라 하나.
예.
아, 어이씨, 또
와.
이게 누산이라.
우리 거에.
우리 산이 아니고. <laughs> 어?
어? 우리 산이라고.
아, 여기에서 요리, 요 끝이 올랐다, 그자. 그자.
이게 출발이다.
예, 예, 예.
응, 응. 그래, 그래. 깨끗나.
와.
야, 제대로 해갖고, 술 담아.
아직 안 됐어요.
어이구, 이거 찍어, 이거.
예, 아직 그 기사한테 전화가 안 오는데.
와.
와, 옆에 또 있는데.
어, 그렇게나.
한번.
와. 아이고, 아니.
예.
엄청나네. 이거까지 버티는 거네.
와, 완전 만개가 대물이야, 대물, 대물.
대물이네.
토복령이 대물이네.
오, 이거 어디까지 갔단 말이고.
어이구.
이것도 기가.
예, 그게, 여기.
와.
너무 산이 아니고 우리 산이다. 우리가 산주입니다.
산주 주인 이야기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동의를 얻어야 되네.
동의.
<laughs>
산주 허가 아래 지금 채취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와, 이게 엄청 큰 뿌리네.
그러게나. 이게 세 개. 한 개가 모자라갖고, 이봐라.
계속 안 불러 거의 다 펴야 되겠네.
아, 계속 봐라.
펴내야 되겠네.
다 폈다고, 뭐, 이거 언제 이게.
집에 가긴 걸렸어.
어?
집에 가긴 걸렸어.
저도 좀 할까요?
또 뻗어 있는 게, 이거게. 와! 무슨 오로 또 올라갔나?
여기.
그 나무 이제.
이것도 긴데.
와, 기재.
여긴가 봐.
이거는 자기는 다른 데로 턱 잘 가고, 나 턱을 안 가.
도라지는 톱이 필요 없거든. 그렇게.
<laughs> 고아지.
도라지 캐는데 톱이 말라 필요 없고, 어디 고목을 짜니 것도 아니고.
하나 그러면, 이거는 안 되겠다.
와,
이건 안 되겠다. 이거.
너무 깊이 못 쳤지. 아, 그거?
아, 이건 턱 없이는 안 된다.
저건 이빨로 못 얻어도 안 되겠나? <laughs> 아, 스스로 여기도 있다 봐라. 이게 또 요쪽도 붙이지 시키다.
야, 그 나무는 엄청, 엄청 크네.
응. 이 뿌리가, 요도 그저도 있고 예측을 못 하겠다.
뿌리가 이거.
응. 아, 그건 올라오다 싶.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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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와! 우와, 크다!
그거 다 해가 찌. 몇,
우와.
응. 떼지나.
오, 떨어진다.
오! 오!
아이고.
오!
야, 크다.
와, 이 뭐이고, 이게?
이거. 그걸 이제 캐지 마라. 작다. 안 되겠다. 큰 거만 캐.
야, 이봐라, 여기 오직 심 봐봐라.
응. 아니, 그 달려있다. 아이고, 달려있다.
어. 당신발이 끈이다.
어찌 끊을래?
당신발. 하나, 있어, 이래갖고. 그래서 요 놔도. 너 밑에다 놓지 말고. 여기 딱 놔가지고. 와, 이거 한다. 민가밭, 민가밭.
네, 수고하겠습니다. 와, 죽입니다. 끝내줍니다.
자, 다리 들어 올리고, 자, 이제 캐고 나서는 이걸로 이리 묻어줘야 됩니다. 이게 이제, 이래야 다시 또, 다음에 또. 자, 이리 이제, 묻어주고,
와, 좋다.
응.
와, 이 순나는 거 봐라.
그래, 와.
이렇게 이제 툭툭 잡고.
끝내준다.
자, 이리 묻어주고.
우와, 이거 크다.
이렇게 좋네. 좋네.
이 살찐 것 봐봐.
응.
이야, 이거는 걸치가 가야 되겠다.
응.
우와. 예, 그렇네.
그거는 바로 고매네.
이 나는 지 몸띠 있는 흙을 좁게 가져가야 살지.
뭐, 난?
안 그러면,
아니야. 이대로 갔다가 물에 폭 담가놔. 그래갖고 마사에 심으면 돼. 끝내줍니다. 정말 끝내줍니다.
오늘 토복령 작업은 성공했네.
야, 또,
진짜 성공이다, 이거는. 완전 오늘.
이것도 큰 기라, 지금 이거, 요거. 아, 이거 떨어진 기가.
떨어졌는데? 응.
응.
떨어졌네.
아,
제일 큰 거 캥기다, 그게.
응.
야, 끝내준다. 끝내줘.
그 밑에 하나 있네, 동그래. 저.
여기야. 이거 아이가.
그래, 잘 안 비나.
잘 안 비는 것 같네.
그거는 엉고. 위에 앉아가.
응.
걸쳐가고. 와, 대박이다.
응.
자꾸 안 정해지나?
자꾸가 안 생기려고 하네.
그 위에 나는 언제.
아, 이거 떨린다. 요거 내가 들고 갈게, 요거는. 요거 내가 들고 갈게. 그, 난 열어, 난.
응.
떨어지면 빼다. 아야, 가자. 요 길이 있나?
예, 요리 내려가면 됩니다.
응, 내려가면 돼. 내려가다 언니 나무 사이에 있던데 봐봐라.
상황버섯.
상황버섯.
안 됐어.
응.
오, 버섯! 가만있어, 이게, 말굽버섯이가.
말고 버스 있어.
말굽버섯이.
말고 버스, 말고 버스.
배사,
말고 버스 시다.
요 와서 한번 딸기를 한번 줄게. 응.
오, 벌레.
아니, 요 와서, 요 온다, 요서. 오, 버섯이다. 그러면서, 말굽버섯이가, 그러면서, 자, 시작.
우와, 버섯이, 아유.
다시.
<laughs>
자,
어, 버섯이다. 이 뭔 버섯이고? 그래서, 야. 어이, 이야, 말굽버섯이네. 엄마야, 뒤에는 이쁘다. 일단은, 야, 찌기네. 이 어디서 나온 게, 어느 나무고, 이게? 도토리 나무네. 야, 도토리 나무에 말굽버섯. 그런 것도 있나? 일단은,
엮고.
이건도 천만원 야비 있던데. 이게 똥나도 좋아.
보채는 공사 떴는가 봐.
자기 밭에 가, 언니야, 밭에 가보자.
아따, 덥다, 더워.
응.
돼지감자 우쪽에 저 많은데. 그 장갑을
그래. 그래서 니가 막 끄작을 끼네. 뭘 쓰든지 장갑이.
싹 맞는데.
어.
아까 그 돼지감자 맞아.
그, 맞는 것 같다, 그러면 아저씨, 돼지 감자.
맞는데 이게
어.
그 돼지 감자가 어디 갔겠네.
없네, 그래. 어디가 빛이?
이것도
저 땅을 깊이 파봐야 되는 거야, 이거.
아니, 깊이 판다고 그럴 일이 아닌데, 왜. 그리 깊이 안 묻히는데.
감자면이 주룩 올라오던데, 그죠?
그래, 감자미도 올라온다. 그 뿌리 그 서가모.
요 있네, 작은 거.
어디?
요런 거. 작은 거.
이게 돼지 감자라.
이제 작네, 아직.
아, 돼지 감자, 아, 이거 작네, 아직.
작네, 아직.
응.
아이고.
심어놓은 지 얼마 안 되는데.
아, 이거 작다.
아.
요도 있네, 요, 빨간색.
아, 보라색, 어.
이 심으면, 몇 년 놔놔야 돼.
아이고, 이제 싹 크네.
몇 년 놔놔야
아, 돼지 감자는 오래 돼야 된다.
돼. 예. 오래돼. 그러니까 아까 그 돼지 감자 맞다니까.
아까 둥글레 어디 있대?
그래, 둥글레 지금 이게 가죽나무제.
응.
가죽나무 이쪽으로.
둥글레. 둥글레가 지금 있나?
아니, 내가 이 예초기로가 싹 깔끔하게 너무, 너무 잘 배워놓은 게 지금. 풀로 너무 야무치 배웠는데 안 베야 되는 긴데.
어?
풀로 안 베야 되는 긴데. 둥글레 이게.
그래, 둥글레 있는데.
어디에 있는지는 모른다, 이 나무. 무조건 파봐야 된기네.
응? 밭에 있는 거는 좀 살자. 막 둥글레 큰 거는 뭐 그래.
요 있다. 요 있다, 요 있다.
이렇게 거는 아, 산에 있는 거.
요 하나 나왔다.
그 있나?
요.
어유, 그거는 크네.
응?
응, 커.
요, 요 봐, 요 봐, 요 봐. 요.
얘도 크네.
됐어.
응? 우와, 그거 크네.
어디?
오, 얘도.
맞다, 둥글레, 그거. 그럼 요쪽에는 돼지 감자, 저쪽에는 둥글레 이랬네.
응. 됐다, 이제. 이래갖고, 언니, 이거 까가라.
뭐.
까가서 언니 한 개 해무라.
밥?
어허.
많이 캤네.
어. 요새 많이 캤지? 언니 밥 한 끼 충분히 해먹는다. 어, 안 해. 어이구, 좋네. 해놔놓으면 진짜 그거는 맛있다, 밥이.
이게, 이래가 묻어 달다, 이게.
응.
겨울에, 이 조금씩 뭐 겨울에 땅이 얼고 녹았다, 얼고 녹았다 하면 더 달아, 이게.
응.
녹았다 하면. 응. 응. 아이고, 달아.
<laughs> 그래.
순아. 와, 이리 와봐. 아이고, 달아. 아이고. 한번 봐봐. 와, 설탕이다, 설탕. 응. 자, 뭐 봐봐, 그쪽에.
어, 그래.
한번 보자.
그래.
한번
참네. 뭐 봐봐.
어, 진짜 설탕이다.
설탕이 한 개나.
와,
달래.
응.
응. 야, 입에 짝짝 붙는다, 야.
작다? 그래, 작다, 그래.
이거 나.
지금 쓰면 나야 돼. 나중에 더 커야 돼.
좀 따지라.
아이고, 네 옷에 뭐 묶었다. 어? 소다야.
어디 올라가네? 그래. 야, 이제 고생을 제대로 이제. 응.
여기 이제 고사리 밖에 갖고.
응. 이야, 끝내줍니다.
크네, 커.
많이 캤네.
다라이, 다라이, 이 큰 다라이.
어?
응. 큰 거는 언니, 네, 언니 몇 개 가가라 했다. 몇 개 더 가가라 했다.
야, 또 말고 벗어, 이게 참.
말고 이걸, 차들 끓이 먹으면 되는데.
응.
놔놨다가 썰이 갖고. 그래.